이, 이게 삼십오 퍼센트네. 저기. 네, 선배님 한번 멋지게 한번 하십시오. 오늘 마, 마무리 예, 하겠습니다.
쳐야 된다.
네, 제이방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네, 제이방님. 어, 이제는 뭐 김태수님 이제 그만둬야 되겠어요. 겁이 나서 못 두겠어요. 너무 잘 둬서. 네. 자, 저희들 유튜브 구독, 예, 안 누르신 분 계시면 한 번씩, 예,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. 두 번 누르면 취소가 되죠. 한번. 네, 요거 이십칠 급이 아니, 이십칠 급이 아니에요. 이분 뭔가 에러가 난 것 같아요. 이분 이십칠 급이 아닙니다. 이십칠 급은 아직 급수가 없어요. 아니, 김태수님 가르쳐 드릴 것도 없고, 예, 그냥 집에 가서 쉬세요. 아유, 너무 잘 두셔요. 무서워요.
아, 어느 분이 댓글을 달았는데 뭐라 달았냐, 혹시 직업이 코미디언인가요? 아주 이주일 저리 가라 할 정도이구만요. 아, 그런 댓글 다신 분도 계시네요. 재밌습니다. 오호, 예, 그거는 좀 기분이 좋네요. 상으로 때리고 나서 다음 후속수단이 있어야 되는데 후속수단이 없으면 어허, 그렇게 해서 밀고 들어오시겠다. 아주 좋은 작전이네요.
뭐야?
상장을 치고 싶어서 그러시네.
아니, 그리고
상장을 치고 싶어서 상장문 한 번에 아주 뭔가, 네, 이리 치고 저리 치고 뭐, 예, 겁나게 들어오네요. 이렇게 막 치고 들어오는 분들이 정말 무서워요. 예. 뭐 이렇게 뭐 재고 불구하는 게 없이 그냥, 그냥 막 쌈박 날리고 들어오는 겁니다. 그래서 활기차게. 예, 그런데 한 방 그 얻어맞으면 휙 가잖아요. 워낙 주먹이 아주 세게 들어오니까. 예? 저런데 이제 우리 매니저 부장님도 많이 얻어맞았을 거예요. 여기 치고 저기 한방 빵빵 때리고. 자, 저거 보세요. 저렇게, 저렇게 저런 걸 한다고요. 저런 걸. 네, 저런 걸 하는데 이럴 때 잘 떠야 돼요. 여러분 뭘 떠야 되는지 아시나요?
야,
여기서 뭘 떠야 되는지 아시는가요?
장기가 나가면은 나가면은 이게 장기가
어, 장군이, 장군을 불러도 이제 상이 뒤에 가봐 쳐주고 있으니까, 예, 그런 거는 좋아요. 상이 가봐 쳐주고 있다 하는 거, 예, 그런 거 진실이죠, 진실. 상이 가봐 쳐주고. 나는 연결고리를 차, 잡, 잡아가고 있고 상대는 연결, 연결고리를 차단시켜가는 게 그런 게 참 잘 뜨는 거예요. 자, 여기서 이제 이런 장군은 이제 모두 그 말이죠. 이 상하고 연결되어 있다는 거. 자, 여기는 여기하고 또 여기 연결되어 있잖아요. 여기는 요거하고 연결되어 있고, 이렇게 기물들의 연결성을 여러분 잘 눈여겨보시면 좋습니다.
네, 오늘 대국은 네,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다음에는 뭘 두시나요? 네? 뭐 면포 그냥 넘어오면 안 넘어나요?
어?
면포 그냥 넘어오고 싶은데 그냥 넘어, 넘어 안 넘어간다.
그냥 넘어와라. 그냥 넘어와도 나 그냥 별게 없다 이건가?
글쎄요, 저부터 면포 그냥 넘어왔으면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.
네, 넘어와도
아니면 기포로 가고 넘어와야 되나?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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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넘어.
넘어와도 별게 없다 이건가?
드라꾼땅님 추천 감사합니다.
네, 천하태평님 어서 오세요. 네, 한 번씩 눌러주세요. 감사하죠. 한번 꾹 눌러주시면 됩니다. 네, 김경중 명인장기, 예, 유튜브 구독수가 사천 명을 돌파했죠. 예, 정말 축하드립니다. 예, 시작한 지 뭐 그렇게 많은 시간이 걸리지도 않았는데 이제 오천 명을 향해서 네, 달려가기 시작했어요. 정말 축하드립니다. 최고입니다. 최고. 뭐 굉장히 속도가, 굉장히 속도가 빨라요. 이제는 우리가 해야 할 시간, 네, 저희들은 그러니까 김경중 국수의 네임 밸류가 굉장히 높았잖아요. 그리고 장기사랑 아카데미도 운영을 하고 있고 그런 것이 뭐 크게 또 네, 좌우되는 거죠. 예, 어쨌든 간에 지금 그래도
어,
그렇게 간다? 그건 뭐지? 뭐가 조금 이상하게.
글쎄는
아, 저쪽 차가, 아, 저쪽 차가 연결돼 있다. 저 사가, 사를 다 올려놨다 이거, 이거죠. 네, 뭐 그 정도는, 네, 그 사를 다 올려놨다. 자, 오른쪽에 있는 졸은 떨어지는데 여기 찔러가는 맛은 옆구리 붙이고 저기를 달려가고. 공현선 프로님이 노래도 좀 잘하시는 것 같아요. 제가 보니까. 우리 공, 공현선 프로님 노래 한번 들어봐야 되는데 공현선 프로님 <laughs> 노래도 잘하시는 것 같아요. 야, 노래 가사를 많이 아셔. 저쪽 오른쪽 졸 저건 안 먹고요. 그거는 저쪽 오른쪽 졸
아니 글쎄 그런데 이
막아가서 뭐 폴 잡으러 가자 할 수도 있고 말장터에서 기포 하나 때리자 할 수도 있고.
어, 하나 주면 돼, 하나 주면 되겠구나.
음, 그쵸. 아니 그것도 뭐, 예, 그냥 마도 있고 뭐도 있고 다 있어서.
가만히 있어. 오늘은, 오늘은 진판이 없는 것 같아요. 지금까지. 그죠?
글쎄,
아, 선배님 아까 한 판 이겼나? 오늘은, 오늘은 진 게 없는 것 같은데. 자꾸 지면 안 돼요. 여러분, 지면 안 돼요. 자, 맨포 잡으러 가서 장군 불러서, 예, 맨포, 맨포 잡으러 가고 마장에 차 잡는 게 있죠? 네. 장군 부르면 뭐 견마 차고 맨포 주고 뭐 그래도 될 것 같습니다. 상대 맨포 잡으러 가는 건 어때요?
당장 잡으러 갈 수는 없잖아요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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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걸 여기를 갈 수 있잖아.
가만있어, 잠깐만요.
그리고 여기, 여기 이 장도 있고, 이렇게 가면 아마 장군 치면 뭐 상 들어오고, 그러면 저쪽 장군을 말 한번 빼버릴 수도 있고, 그죠?
한 번, 한 번 도망갈 수는 있구나.
음, 네, 네, 네.
난 그 생각, 참, 나도 시야가 좁아.
네, 아니, 공혜선 프로님, 저거 봐요. 또 노래도 아주 저거 봐요. 여자들, 예? 여성의, 여인들의 마음을 아주 사로잡는, 이거 뭐예요? 아까, 그러니까 제가 보니까 <laughs> 꼭 그 수가 나올 것 같더라고.
그냥, 그냥 이겼네.
예. 수고하셨습니다. 정리가 됐네요. 네. 멋지게 정리가 됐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네, 멋지십니다.